안녕하세요. 보리의 아빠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나무의 펌프는 잎 증산작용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더니 이런 날카로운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잎이 없는 나무는 물이 올라가지 않겠네요. 물이 올라가야 봄에 새순이 나오는 것 아닌가요? 봄에 싹이 트기 전에는 잎이 없는데 물을 어떻게 꼭대기까지 올리나요? 우리 네이버 카페와 페이스북 그룹의 조경 커뮤니티의 전문가님들도 많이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올리려고 준비한 나무의 겨울나기와 여러분의 궁금증을 하나로 묶어서 잎 없는 나무가 물을 움직이는 비밀, 그 심화 과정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 원리를 알면 나무가 겨울을 버티는 처절한 생존 전략이 보입니다. 밤과 낮의 2교대 근무 시스템. 직전의 영상에서 가장 궁금해하셨던 것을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잎이 없는데도 왕성한 수액 흐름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가 우리나라 1월에서 3월 사이에 고로쇠나무, 자작나무, 호두나무 수액 채취죠. 사실 잎도 없는데 수액을 쏟아내는 이 현상은 전 세계 식물학계의 오래된 미스테리였고 단풍나무의 역설이라고 불리기도 했답니다. 미국 버몬트 대학의 사탕 단풍 연구와 우리 국립산림과학원의 고로쇠 연구를 통해 밝혀진 그 비밀스러운 겨울 엔진의 정체를 디테일하게 설명해드립니다. 나무의 수액 흐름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죠. 평소, 즉 여름에는 잎이 증산작용이 엔진이라면 늦겨울 단풍나무는 온도, 즉 기온차가 엔진입니다. 전문용어로 이것을 줄기압이라고 하며 핵심 원리는 동결 해동 주기, freeze thaw cycle입니다. 이 현상은 일교차, 즉 밤에는 영하로, 낮에는 영상일 때만 발생합니다. 첫째, 밤 영하로 떨어질 때의 충전 모드, 석션입니다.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 나무 껍질 쪽에 수분이 얼기 시작합니다. 단풍나무의 물관 주변 섬유세포에는 특이하게도 물과 함께 가스방울이 들어있습니다. 물이 얼음이 되면 부피가 커지지만 섬유질 속의 가스방울은 추위 때문에 수축됩니다. 또한 얼음 결정이 형성되면서 주변에 액체물을 빨아들이는 힘이 생깁니다. 이때 줄기 내부에는 마이너스 압력, 즉 진공 상태가 됩니다. 잎은 없지만 이 진공압이 뿌리에 있는 물을 줄기 위쪽으로 강력하게 빨아올립니다. 마치 주사기 피스톤을 당겨서 물을 채워넣는 것과 같죠. 정리하자면 영하의 기온 하강, 가스의 수축, 진공 발생, 토양의 물 흡수입니다. 둘째, 낮 영상의 기온 오를 때의 발사 모드, positive pressure입니다.
해가 뜨고 기온이 영상으로 올라갑니다. 얼었던 물이 녹고 수축되었던 가스방울이 다시 열을 받아 팽창합니다. 좁은 공간 안에서 물은 가득 찼는데 가스가 팽창하니 줄기 내부의 압력이 양의 압력, 즉 positive pressure로 바뀝니다. 밖으로 나가려는 힘이 생기는 거죠. 이때 우리가 구멍을 뚫으면 갇혀있던 수액이 그 압력에 의해 밖으로 뿜어져 나옵니다. 정리하면 영상의 기온 상승, 가스의 팽창, 압력 발생, 수액 분출입니다. 이것이 일교차가 클수록 고로쇠물 채취량이 많은 이유입니다. 그럼 왜 하필 단풍나무 같은 나무들만 이럴까요? 참나무, 소나무는 안 나오나요? 네, 잘 안 나옵니다. 그 이유는 해부학적 구조 때문입니다. 단풍나무류나 호두나무, 자작나무 등 물관 주변에 가스를 가두고 압력을 만들 수 있는 촘촘한 섬유 조직이 발달했습니다. 마치 압력밥솥 같은 구조죠. 반면 소나무, 참나무 등은 겨울에 물이 얼었다 녹으면 안에 있던 가스가 그냥 물관을 타고 흩어지거나 빠져버리기 쉽습니다. 압력이 찰 틈이 없죠. 뚜껑 열린 냄비와 같습니다. 결국 고로쇠 나무의 수액 분출은 겨울나기 위용 비상 엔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무의 겨울 생존법, 맹물을 설탕물로 바꿔라. 이제 본래 준비한 내용으로 돌아와서 겨울 나무의 몸속부터 들여다보겠습니다. 나무는 여름 내내 잎의 광합성으로 만든 영양분을 전분 형태로 뿌리와 줄기에 저장합니다. 전분은 물에 녹지 않는 덩어리라 저장하기 좋죠. 그런데 찬바람이 불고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기 시작하면 나무는 비상을 겁니다. 이대로면 물관이 다 얼어 터진다. 전분을 녹여라. 나무는 저장해둔 전분을 효소를 이용해 잘게 쪼개서 설탕과 같은 당분으로 바꿉니다. 이걸 전분의 당화라고 합니다. 왜 하필 설탕일까요? 여러분, 맹물은 0도면 얼지만 진한 설탕물이나 소금물은 기온이 영하가 되어도 잘 얼지 않습니다. 즉, 나무는 자기 몸속의 체액을 천연 부동액, antifreeze로 바꿔서 동파를 막는 겁니다. 겨울철 시금치나 고로쇠 물이 유난히 달달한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맛있으라고 단 게 아니라 살기 위해 치열하게 당도를 높인 결과인 거죠. 일반적인 낙엽수들의 스타터 모터. 그럼 단풍나무 말고 일반 느티나무나 벚나무는요? 이 나무들은 단풍나무 같은 가스 팽창 엔진은 없습니다. 대신 삼투압이라는 엔진을 씁니다. 봄 기운이 돌면 나무는 뿌리에 저장된 고농축 설탕물을 이용해 땅속의 맹물을 맹렬하게 빨아들입니다. 우리가 학창시절 배웠던 농도가 낮은 곳에서 높은 쪽으로 물이 이동하는 그 삼투압 원리입니다. 이 힘으로 뿌리에서부터 억지로 물을 밀어 올리는데 이것을 근압이라고 합니다. 자동차로 치면 엑셀을 밟기 전에 배터리 힘으로 스타터 모터를 돌려 시동을 거는 단계입니다.
이른 봄날 아침 잔디나 풀잎 끝에 이슬처럼 물방울이 대롱대롱 매달린 거 보셨나요? 이게 바로 일액 현상인데 뿌리가 밤새 밀어올린 근압이 얼마나 센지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 근압으로 겨울 눈까지 물을 배달해서 싹을 틔우면 그때부터 비로소 잎이 펴지고 증산작용이라는 메인 엔진이 가동되는 겁니다. 그럼 왜 생장이 활발한 봄, 여름, 가을에도 이 근압을 주 엔진으로 쓰지 않고 증산작용으로 바톤 터치를 할까요? 기본적인 힘의 차이가 엄청나기 때문입니다.
재미있는 계산을 하나 해봤습니다. 다 자란 소나무 한 그루에 있는 잎의 숨구멍, 즉 기공을 다 합치면 면적이 얼마나 될까요? 기존 연구 자료들을 토대로 계산해보니 놀랍게도 가로 세로 1m, 약 1제곱미터나 되었습니다. 이 넓은 면적에서 동시에 물을 당기는 증산작용의 힘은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죠. 또 삼투압을 만드는 재료인 식물체 내의 전분과
토양의 미네랄의 양이 무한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나무 입장에선 아껴야 할 중요한 자산이 아닐까요? 나무 입장에서 가성비를 생각할 때 증산작용이 훨씬 유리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요약하자면 봄, 여름, 가을의 엔진은 태양열을 이용한 당기는 힘, 겨울의 엔진은 일교차를 이용한 미는 힘입니다. 전문가의 한 끗 차이, 봄 전정이 위험한 이유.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을 우리 조경 현장에 적용할 아주 중요한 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왜 이른 봄 싹트기 직전에 전정하면 안 된다고 할까요? 지금 나무 속은 어떤 상태죠? 네, 뿌리가 근압으로 물을 잔뜩 밀어 올리고 있는 고압 상태입니다. 게다가 그 물은 그냥 물이 아니라 나무가 겨울 내내 안 먹고 모아둔 고농축 영양 덩어리입니다. 이때 가지를 툭 자르면 압력 때문에 수액이 멈추지 않고 계속 흘러나옵니다. 사람으로 치면 동맥이 닫혀서 피가 멈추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아까운 영양분이 다 빠져나가고 상처도 잘 아물지 않아서 균이 침투하기 딱 좋습니다. 그래서 단풍나무, 자작나무, 다래나무처럼 수액 유동이 빠른 나무들은 물이 오르기 전인 한겨울에 전정을 끝내거나 아예 잎이 다 나오고 물이 빠진 5월 이후로 미루는 것이 정석입니다. 잎이 다 떨어진 겨울나무는 죽은 듯 보입니다. 하지만 그 차가운 껍질 속에서는 체액을 부동액으로 바꾸고 온도 변화를 이용해 펌프질하며 누구보다 치열하게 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아시고 나면 길가에 서 있는
앙상한 가로수가
조금 더 다르게, 더 경이롭게 보이지 않으실까요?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나무에 대해 더 깊이 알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의 대형 수목 이식 전문가로서 지식과 경험, 그리고 발전한 AI들의 검색과 분석 능력을 발휘해서 전달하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이 영상의 끝에 앞에 올려드렸던 영상인 나무의 피, 수액은 왜 중력을 거부하고 상승하는가를 첨부해 놓겠습니다. 나무의 수액 이동이 수목 관리에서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꼭 보시길 바라는 뜻입니다.
지금까지 보리의 정원의 보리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나무는 서울 홍릉숲의 노블 포플러로 키가 38.97m라고 합니다. 아파트 13층 높이입니다. 제가 현장에서 만나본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무는 뿌리가 튼튼해야 물을 힘차게 뿜어 올리지. 뿌리가 펌프질을 잘해야 잎이 싱싱하지. 과연 그럴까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상식, 뿌리가 물을 밀어 올린다. 죄송하지만 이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아니, 사실 90%는 틀렸습니다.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게 세상의 이치입니다. 그런데 이 나무들은 어떻게 땅속의 물을 저 꼭대기 잎까지, 심지어 아파트 13층 높이까지 거꾸로 쏘아 올리는 걸까요? 펌프도 전기도 없는데 말이죠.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나면 나무를 바라보는 시선이 땅바닥에서 저 높은 하늘로 바뀌게 될 겁니다. 내 손에 들린 전정가위가 조금은 다르게 보이실 겁니다. 나무 수액 이동의 진짜 엔진, 그 놀라운 비밀을 공개합니다. 건물로 치면 우리는 늘 지하실, 즉 뿌리에 강력한 모터 펌프가 있어서 물을 위로 쏘아 올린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식물학적으로 나무는 가압, 미는 펌프 방식이 아니라 진공, 당기는 흡입 방식을 사용합니다. 나무 수액 이동에는 여러 가지 힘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특히 잎이 나기 전에는 증산작용에 의한 힘이 없기 때문에 다른 힘들이 작용합니다. 여러 가지 힘들 중 나무가 긴 생육기간 수액 이동에 가장 많은 역할을 하는 것이 증산작용이라는 설명입니다. 그 거대한 진공청소기의 엔진은 어디일까요? 바로 여러분 머리 위에 흔들리는 나뭇잎입니다. 전문 용어로 증산작용이라고 하죠. 많은 분들이 이 단어를 알지만 단순히 잎에서 물이 증발한다 정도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수액을 끌어올리는 진짜 동력, 엔진입니다. 태양열에 의해 잎의 기공에서 물 분자 하나가 증발해 날아가는 순간 잎은 엄청난 마이너스 압력, 장력을 받습니다. 물 하나가 비었네? 밑에서 채워. 이 힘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우리 대기는 건조할 때 무려 마이너스 100기압이나 넘는 힘으로 물을 잡아당깁니다.
뿌리가 아무리 용을 써도 물을 3에서 5m 정도밖에 못 밀어 올릴 때 이것이 근압이죠. 잎은 태양에너지를 이용해
38m 꼭대기까지 물을 끌어당깁니다.
자, 여기서 주목해야 할 포인트가 있습니다. 잎이 물을 당길 때 물관 속의 물은 뿌리부터 잎까지 하나로 연결된 튼튼한 물사슬 상태입니다. 이것이 물의 응집력입니다. 나무 속 물관은 지금 팽팽하게 당겨진 고무줄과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전정을 한다고 굵은 가지를 툭 자르면 어떻게 될까요? 현장에서는 그냥 가지 하나 자른 것 같지만 나무 내부에서는 엄청난 사건이 벌어집니다. 팽팽하던 장력이 끊어지면서 그 절단면으로 대기 중에 공기가 슉 하고 빨려 들어갑니다. 이것을 전문 용어로 공동현상 혹은 색전이라고 합니다. 마치 주사기 바늘에 공기가 들어가면 안 되듯이 물관에 공기가 차버리면 그 물길이 막혀버립니다. 물이 서로 잡아끌어주던 연결고리가 끊어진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께서 가지를 자를 때 나무는 지금 피를 흘리고 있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물론 나무는 똑똑해서 지룡이나 격벽 같은 방어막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무딘 톱으로 나무를 지지겨 자르거나 한여름 땡볕, 즉 장력이 가장 셀 때에 강전정을 하면 공기는 걷잡을 수 없이 깊이 침투합니다. 물길이 다 막혀버린 가지는 결국 말라 죽습니다. 뿌리가 물을 미는 게 아니라 잎이 물을 당기고 있다. 이 원리를 이해한다면 잎을 너무 많이 따버리는 강전정이 왜 나무를 굶주리게 하는지, 이식할 때 왜 잎의 양을 조절해야 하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당기는 놈, 잎이 없으면 뿌리에 아무리 물을 줘도 물은 올라가지 않으니까요.
자, 여기까지는 나무의 공통적인 원리였습니다. 지금부터는 귀담아 들으셔야 할 속도 이야기입니다. 모든 나무의 수액 상승 속도가 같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나무의 종류에 따라 수액이 올라가는 속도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활엽수, 그 중에서도 느티나무나 참나무 같은 환공제 나무들은 물관 구멍이 아주 큽니다. 비유하자면 뻥 뚫린 고속도로죠. 수액 이동 속도가 시속 20에서 40m에 달합니다. 아파트 10층 높이까지 1시간이면 물을 배달한다는 뜻입니다. 반면 단풍나무나 벚나무 같은 산공재는 구멍이 작아 시속 1에서 6m 정도로 느리고, 특히 소나무 같은 침엽수는 물관, 도관이 아예 없고 꽉 막힌 세포, 즉 가도관, 헛물관 사이를 비집고 올라가야 해서 시속 0.5m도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간주사를 놓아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느티나무나 벚나무는 약통을 꽂으면 반나절이면 쑥 들어가는데 소나무는 며칠이 지나도 약이 잘 안 들어갑니다. 이게 나무가 아파서가 아니라 원래 소나무의 물길이 비포장도로라서 그렇습니다. 그러니 소나무에 수간주사 놓으실 때는 왜 이렇게 안 들어가? 하고 조급해하지 마시고 침엽수의 생리적 특성을 이해하고 기다려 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소나무 물관과 체관을 보고 가죠. 물관은 뿌리에서 잎으로 물이 이동하는 통로, 체관은 잎에서 만든 양분이 뿌리로 이동하는 통로입니다. 제가 소나무 줄기를 자르고 바로 찍은 사진입니다. 사진을 한번 자세히 보시죠. 가운데 붉은색 심재는 단단하게 나무를 버티는 뼈입니다. 그 바깥쪽 밝은색 변재가 바로 물이 올라가는 물길, 물관입니다. 그리고 제일 바깥쪽 껍질 바로 밑에는 잎에서 만든 영양분이 내려가는 체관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전정할 때나 이식할 때 이 바깥쪽 껍질과 변재 사이가 다치지 않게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이테 사이사이에 작은 흰색 점이나 구멍들이 박혀 있는데 활엽수에는 없고 소나무에만 있는 바로 소나무의 특징인 송진구멍, 수지구, 송진주머니입니다. 나무가 상처를 입으면 여기서 송진을 뿜어내서 상처를 코팅합니다. 천연 연고인 셈이죠. 물관과 체관 사이, 눈에는 잘 안 보이는 이 얇은 선이 바로 형성층입니다. 이곳이 살아있어야 나무가 굵어집니다. 이식할 때 껍질이 벗겨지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이 성장판과 체관이 다치기 때문입니다. 또 소나무를 카고트럭에 싣고 줄기를 고정하는 일명 깔깔이발을 고정할 때 반드시 보호대를 감고 발을 체결해야 성장판과 체관이 보호됩니다.
자, 여기서 소나무를 다루는 분들을 위한 아주 신비로운 이야기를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나무 속의 물길이 뿌리에서 잎까지 전봇대처럼 일직선으로 뻗어 있을까요? 놀랍게도 소나무 같은 침엽수들은 물길이 나선형, 즉 꽈배기처럼 빙글빙글 돌면서 올라갑니다. 마치 미용실의 회전간탄처럼 말이죠. 왜 어지럽게 돌면서 올라갈까요? 여기엔 소나무의 기막힌 생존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만약 물길이 일직선이라면 땅속의 뿌리 하나가 죽었을 때 그 뿌리와 연결된 가지는 바로 굶어 죽게 됩니다. 이것을 섹트형 연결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물길이 나선형으로 돌면 뿌리 하나가 흡수한 물이 줄기를 돌면서 나무 전체의 잎으로 골고루 분산됩니다. 반대로 잎 하나가 만든 영양분도 뿌리 전체로 골고루 내려가죠. 즉, 어느 한쪽이 망가져도 다 같이 살자는 리스크 분산 시스템인 겁니다. 또한 이렇게 꼬여 있으면 강한 바람이 불거나 눈이 쌓여도 나무가 쉽게 부러지지 않고 유연하게 버티는 용수철 효과까지 얻게 됩니다.
나선형의 회전 방향을 결정하는 건 나무의 유전적 특성과 나이입니다. 많은 소나무들이 어릴 때는 왼쪽, Z방향으로 돌다가 늙으면서 오른쪽, S방향으로 방향을 바꾸기도 합니다. 현장에서 고목을 자세히 보시면 수피의 골이 꽈배기처럼 돌아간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게 바로 소나무가 평생 치열하게 물을 퍼올린 생존의 궤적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나무에게 보약을 줄 때 어떤 방법이 가장 빠를까요? 현장에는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죠. 1. 흙에 비료 주기, 토양 시비. 2. 나무에 주사 넣기, 수간 주사. 3. 잎에 뿌리기, 엽면 시비. 속도로만 따지자면 1등은 바로 잎, 엽면 시비입니다. 엽면 시비는 기공이나 잎의 표피를 통해 영양분을 다이렉트로 흡수합니다. 밥을 먹는 게 아니라 혈관에 바로 영양제를 쏘는 것과 같아서 효과가 즉각적입니다. 이식 직후 뿌리 기능이 떨어진 나무에게 엽면 시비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2등은 수간주사입니다. 뿌리를 거치지 않고 물관 고속도로에 바로 태워보내니 빠릅니다. 3등은 토양 시비입니다. 비료가 녹아서 뿌리가 흡수하고 줄기를 타고 올라가야 하니 시간이 가장 오래 걸립니다. 그럼 엽면 시비가 최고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아닙니다. 엽면 시비는 효과가 빠른 대신 지속시간이 짧은 응급처치입니다. 나무를 건강하게 오래 키우려면 결국 토양 시비를 통해 흙을 건강하게 만들고 뿌리가 스스로 먹게 하는 것이 주식, 밥이 되어야 합니다. 상황에 맞춰 밥, 토양, 링거, 주사, 비타민 주사, 엽면 시비를 적절히 섞어 쓰는 것이 진정한 고수의 관리법이겠죠?
오늘 우리는 나무에 피가 흐르는 원리부터 나무마다 다른 속도, 그리고 영양분을 먹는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나무는 땅의 힘으로 서 있지만 하늘의 힘으로 살아갑니다. 뿌리는 물을 흡수하는 입구일 뿐 물을 38m 위로 배달하는 펌프는 저 위의 나뭇잎입니다. 앞으로 현장에서 가위를 드실 때 혹은 정원에서 물을 주실 때 기억해 주세요. 나는 지금 거대한 태양광 펌프 시스템을 다루고 있다. 점원주들께서는 아, 나무도 사람처럼 혈관, 물관이 있고 속도가 다 다르구나 하고 이해해 주시고, 현장의 후배 조경인과 정원가들께서는 침엽수와 활엽수의 생리가 다르니 전정과 시비 계획도 다르게 세워야겠다는 통찰을 얻으셨길 바랍니다. 나무는 그냥 서 있는 것 같지만 그 안에서는 지금도 치열하고 복잡한 물의 레이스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 레이스를 도와주는 최고의 페이스메이커, 바로 여러분입니다. 제가 영상에 올려드린 내용들은 스스로 공부하고 경험한 내용들과 AI를 이용해서 최근 새롭게 밝혀지거나 연구된 것들을 종합한 것입니다. 혹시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말씀 주세요. 영상을 바꿀 수는 없지만 더보기나 고정 댓글로 수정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리의 정원의 보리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